안녕하세요. 산타산타 차재영티비입니다. 어, 비행기 아까 올렸는데 이번에는 뭔가 개조를 해볼 거거든요. 엔진, 어, 비행기마다 엔진 위치가 다르잖아요. 그런 걸 표현해 볼 겁니다. 우선 이거부터 뗄게요. <laughs> 너무 불안정해가지고. 자, 이렇게 한 뒤에 이걸 뒤집어서 엔진을 떼줍니다. 이 브릭들은 빼면 안 되겠다. 검은색이랑 그 진한 녹색 부분. 잠시만요. 자, 다시 이렇게 뒤집어서 추식고리 날개를 끼워줍니다. 그 다음은 무슨 방식이냐면, 아우, 참, 잠시만요. 치고 이러면은 엔진이 모두 뒤에 달린 비행기가 완성됩니다. 어, 던지는 건 아니고 일단 손에 들어서 한번 날아가는 걸 표현해볼까요? 오, 오, 퀄리티는 좀 좋아 보이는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옆에 엔진이 또 보였죠, 이거. 자, 바로 이걸 끼워주면은 엔진 세 개가 됩니다. 이젠, 엔, 이제는 엔진이 세 개가 되고요. 이런 채로 비행 테스트는 아니, 테스트라기보다는 어, 퀄리티. <laughs> 야, 개대박이다 이거. 자, 착륙. 어우, 깜짝아. 자, 착륙. 잠시만요. 어우, 뭐 빠졌다. <laughs> 저 전에 그 페덱스 사고 점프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대충 이렇게 됐을 뿐이고요. 자, 마지막입니다. 자, 이 엔진을 떼고 아까 그 자리에 놔주면 뭐야 이거? 왜 이래? 아니, 엔진 안 들어가. 잠시만요. 이러면은 이렇게 나옴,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. 자, 또 들어볼까요? 오호. 와, 대박이다. 여러분은 이게 낫나요? 아니면 이 두 개 엔진이 저기 가는 게 낫나요? 아니면 이게 낫나요? 아니면 이 모습이 낫나요? 뭐 댓글에 안 다셔도 됩니다. 이제 엘이디 켜고, 아 맞다, 불 끄고 해보자. 자, 불 끄고 불을 켜볼게요. 짠. 와, 운전실은 잘 안 보이나요? 달려볼게요. 와, 안녕. 빠빠롱.